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복소수 x 플러스 와이아이를 좌표평면 위의 점 x, y에 대응시킬 때, 자, 요게 좀 어려운 내용인데, 대학 내용인데, 복소평면이란 개념이거든? 음. 근데 이걸 이해하려면 어렵고, 필요 없어요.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하면 돼, 그냥. 알겠죠? 만약에 삼 플러스 이아이는 뭐예요? A, x 플러스 와이아이를 x, y에 대응시킨다 했으니까 삼 플러스 이아이는 뭐야? 삼, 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아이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그렇지, 쉽지? 어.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하는 게 대학 내용이지. 이 자체는 쉽죠? 맞지? 어. 이걸 가지고 뭘 할 건 아니야. 알겠죠? 자, 한번 봅시다. 복소수 얘를 좌표평 위에 있는 점에 대응, 어, 위에 있는 점에 대응시킨 거를 어떤 거를 피엔이라 하자라고 돼 있네. 그럼 피 삼십, 피 삼십일, 피 삼십이, 피 삼십삼이 어떻게 되는지 찾으면 되잖아. 맞지? 맞아, 아니야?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n이 삼십일 때를 먼저 구해줘야겠죠. n이 삼십일 때, 요때 삼 플러스 이아이의 i의 삼십 승이 나오네요. 맞아, 아니야? i의 사 승이 얼마라 했지?
일,
일. i 사 승이 일이야. 그럼 i의 팔 승은?
일,
i의 십이 승은?
일,
i의 이십팔 승은?
일,
그렇지. 그럼 뭐만 남아?
I
i 제곱만 남지. 그렇지. 삼 플러스 이아이에다가 i 제곱만 남습니다. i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 민지 화났어?
아니, 졸려서.
졸린다고! 내가 소리를 이렇게 꽥꽥 지르고 있는데 잠이 안 와! <laughs> 잠 안 돼. 알겠지? 자, 요거야. 알겠나? 됐나? 어, 잠이 오면 서서 해도 돼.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잠 올 때 스쿼트를 하면 좀 잠이 깨거든. 우리 다 같이 한번 할까? 어, 자, 이제 민지 조는 순간 우리 단체 스쿼트 할 거예요. 알겠지? 왜냐면 연대 책임으로 들어갈 거예요. 우리는 단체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어. 자, n 값이 지금 이번에는 조용해. 삼십일일 때 얘는 삼 플러스 이아이의 i의 삼십일 승이야. 그죠? 그러면 얘는 삼 플러스 이아이의 i의 몇 승만 남지?
삼승.
그렇지. 삼 승. 목이 왜 쉬었노? 자, 마이너스 i 곱해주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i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아이 나오죠.
네.
얘는 마이너스 i 곱해주게 되면 그냥 이죠.
네.
맞지? 맞나요? 여기까지 이해가나?
네.
자, n 값이 우리가 삼십이일 때 요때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요게 삼십이, 요건 네 개 남으니까 이거 없어지네. 그죠? 그대로 나오네. 그냥 삼 플러스 이아이 나오네.
맞나요?
네.
그 다음에 n값이 삼십삼일 때는 n값이 삼십삼일 때는 어떻게 돼요? 여기 삼십삼이죠?
네.
i 한 개만 남죠?
네.
그럼 i 하나 곱해주게 되면 어떻게 나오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삼 아이 나오죠?
음.
맞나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금 p의 삼십은 몇 콤마 몇이죠?
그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 그지?
네.
p의 삼십일은 얼마지?
이 마이너스 삼.
이 콤마
그렇지. p의 삼십이는?
삼 이.
그렇지. p의 삼십삼은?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콤마
그렇지. 졸라 쉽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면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는 대충 어디 있니? 한 이쯤에 있겠네, 그죠?
네.
이게 사각형이 나오거든? 직사각형이. 요 점이 우리가 삼 콤마 이고 요게 p의 삼십이다. 맞나요?
네.
요 점이 뭐니? 삼 콤마 마이너스 이니까
그러면은
삼 콤마 마이너스 없네. 이거 이렇게 안 나오네. 미안해요. 어. 자, 직접 찾아줍시다. 자, 여기에 지금 삼 콤마 이 요 찍어줍시다. p의 삼십이, 여기 삼 콤마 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 또 대칭 요 되는 요 점의 어딘가에 여기에 p의 삼십이 나옵니다. 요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 맞죠?
네.
그 다음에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은 저 밑에 있겠네. 그죠? 맞지?
네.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여기 p 얼마라? 삼십일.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삼. 여기 어딘가 있겠죠?
네.
p의 삼십삼. 이것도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이에요. 알겠지? 대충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됐나요? 여기 이해 가나?
네.
음. 자, 그러면 이거 넓이 구하는 문제예요. 넓이 구하는 문제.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이 기울기 어떻게 돼요? 요거 지금 얼마 증가했니?
음.
x좌표가 일 증가했고 y좌표는 오 증가했죠.
네.
기울기 오죠.
네.
얘는 오 증가하고 일 감소했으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죠. 그지? 맞죠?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못 구해?
아, 그럴 수 있어요.
못 구하는 사람 손. 중일로 돌아가자. 직선 처음으로. 다 구할 수 있죠, 기울기. <gasps> 어머, 하유라.
아니, 그냥 선생님 이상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가 됩니다.
알아요, 선생님. 아, 알아요.
알겠지? 어.
알아요.
그러면 이 X가 얼마 커졌니? 여기서 여기까지 일 커졌죠. Y가 얼마 커졌니? 오, 오 커졌지.
네.
그래서 어떻게? 기울기 오죠. 맞니? 자, 얘는 오 커지고 일 감소했으니까 기울기 얼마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죠? 얘 기울기 오고 이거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야. 기울기 두 개 곱했을 때 얼마 나와?
일.
마이너스 일 나오죠? 기울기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면 두 직선이 어떻게 되는 거지?
수직.
수직. 기억나 안 나?
나요.
기억나?
나요.
진짜? 모르면 어떻게, 기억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예.
기억 안 나?
예.
기울기 두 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면 수직이란 거 기억 안 나?
나요.
나요? 하율아 기억나? 기억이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다시 일 학년으로.
아니지 아니지. 지금 외우면 돼 지금. 알겠죠? 지금 기억하면 돼 지금부터. 알겠죠? 하율아 하율아 기울기가 곱해졌을 때 두 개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서로 뭐라고?
수지.
그렇지. 알네. 잘하네. 자 봐봐. 삼 엑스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는 뭐라고?
수직.
수직. 와 졸라 잘하네. 자 x랑 마이너스 x는 서로
수직이다.
칠이랑 마이너스 칠분의 일은 수직이다. 알겠죠? 이해 가나?
네.
어, 오케이. 수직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 직각 나오고 여기도 직각 나오고 여기도 직각 나오고 여기도 직각 나와요.
네.
그러면 요 변의 길이 구하면 되죠. 얼마니 이거?
오요. 라고 하지 않았어요?
오 아니지.
아, 기울기였구나.
빼고 제곱하면 이십오, 빼고 제곱하면 하니까 루트 이십육이죠.
네.
이것도 계산하면 루트 이십육 나온다잉? 그래도 이거 오 아니야. 기울기. 기울기 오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아,
됐나? 직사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 정사각형 나오네. 그죠?
네.
음. 계산하면 얼마야? 넓이는?
이십육.
그렇지. 이십육.